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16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한국거래소에서 발표한 포스코그룹 반도체 은행고배당 만기형 ETF 신규 상장 소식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상장 개요입니다. 한국거래소는 한국투자신탁운용, 미래에셋 자산운용, 키움투자자산운용이 발행한 ETF 5종목을요. 2023년 10월 17일 화요일, 내일이죠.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신규 상장 종목 개요를 잠시 보시면요. 우선 에이스가 있고요. 또 타이거, 히어로즈가 있죠. 참고로 에이스는 보시면 자산운용사가 한국투자신탁운용이고요. 그리고 타이거는 미래에셋 자산운용, 히어로즈는 키움 투자자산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보시죠. 우선 에이스 삼형제죠. 첫 번째 이제 포스코그룹 포커스인데요. 기초비교지수는 FN가이드 포스코그룹 포커스 지수 시장 가격, 지수 환출 기간은 FN가이드고요. 복제 방법은 실물 passive ETF입니다. 신탁 원본액 106억 원, 1자당 가격은 8,835원으로 시작할 것 같고요. 특이하죠? 보통 만원대인데. 그리고 총보수, 운용보수 보면 0.3%, 총보수, 운용보수는 0.27%로 되어 있습니다. APLP는 한국, 한화, 키움, KB, 이베스트 대신 현대차 메리츠고요. 그리고 이어서 에이스 일본 반도체 보시면 기초비교지수는 블룸버그 Japan Semiconductor Select Top 25 Index PR입니다. 지수환출 기간은 블룸버그고요. 복제 방법은 실물 passive ETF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탁 원본액 80억 원, 1자당 가격은 만원. 그리고 총보수, 운용보수 보시면 총보수는 0.45%, 운용보수는 0.39%입니다. APLP는 한국, 키움, 메리츠고요. 이어서 에이스 AI 반도체 포커스 보시면요. 기초비교지수는 FN가이드 AI 반도체 포커스 지수 시장 가격이고, 지수환출 기간은 FN가이드, 복제 방법은 실물 passive ETF입니다. 역시 신탁 원본액 83억 원, 1자당 가격은 특이하게 1375원으로 시작할 것 같고요. 총보수, 운용보수 보면 0.3%, 0.27%입니다. APLP는 한국, 키움, KB, 하나, 메리츠고요. 오, 타이거 은행고배당 플러스 탑10이 있습니다. 기초 비교 지수는 FN가이드 은행고배당 플러스 탑10 지수고요. 시장가격 지수, 지수환출 기간은 FN가이드, 복제 방법은 실물 passive ETF, 신탁 원본액은 200억 원, 1자당 가격은 10,000원으로 시작할 것 같고요. 총보수 운용보수 보면 총보수는 0.3%, 운용보수는 0.27%, APLP는 BNK, NH, KB, 미래, 유진, 이베스트, 키움, 하이, 한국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히어로즈 25-09 미국 채권 AA- 이상 액티브입니다. 자산운용사 역시 키움 투자자산운용이고요. 존속기한 보시면 2025년 9월 30일, 기초비교지수는 USD AA3 Above Select September 2025 Maturity Index입니다. 토탈 리턴이고요. 지수환출 기간은 블룸버그, 복제방법 실 active ETF, 신탁원본액은 110억 원이고요. 1자당 가격은 5만원으로 시작할 것 같고, 총보수 운용보수는 0.29%, 0.22%입니다. APLP는 키움, 현대차, 메리츠, 신한이고요. 메리츠, 신한, AP죠. 상장일 기준으로 2023년 10월 17일인데 상장 종목 수는 이로써 총 779종목으로 늘어나게 되고요. 이어서 상장 배경하고 주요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죠. 우선 에이스 포스코 이제 그룹 포커스 ETF는요. 국내 재계 서열 5위입니다. 포스코 그룹이요. 이런 포스코그룹 계열의 상장 기업 중심으로 투자하는 대기업 그룹 ETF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2차전지 관련 안정적인 내부 공급망으로 두각을 나타낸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인터내셔널 원료 조달이죠. 포스코 퓨처엠 양극재, 음극재 생산이고요. 이런 세 개사를 각 25% 비중으로 편입한다고 합니다. 기타 포스코그룹 3개 상장사 포스코 DX, 엠텍, 트리온 및 포스코그룹 상위 기업들과 사업의 동질성이 높은 4개의 우량 기업, 현대제철, LG에너지솔루션 등에 투자한다는 그런 ETF고요. 이어서 에이스 일본 반도체 ETF 보시면 일본의 반도체 기업 중 시가총액과 반도체 관련 매출 비중이 큰 상위 25개사 투자하는 ETF, 칩포동맹, 여기서 미국, 한국, 일본, 대만, 이제 반도체 실무자 중심의 체제라고 보시는데, 이런 동맹 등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재편에 따른 수혜가 예상되는 일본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업종에 투자하는 ETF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스 AI 반도체 포커스 보시면 AI 관련 반도체 구현의 핵심인 HBM, 고대역 폭이죠. 공정 관련 국내 기업 20종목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HBM 관련 대장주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를 중심으로 75%나 되죠. 그리고 기타 소부장 17개 생산 기업에도 투자한다는 그런 ETF입니다.
이어서 타이거 은행고배당 플러스 탑10은요. 3년 연속 현금 배당을 실시한 은행주 10종목을 편입하고요. 현금 배당금 가중 방식을 적용해서 총 배당 지급액이 많은 종목일수록 투자 비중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은행주가 10종목 미만일 경우 총 10종목이 될 때까지 증권이나 보험 종목 중에서 예상 배당 수익률과 시가총액을 고려해서 편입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히어로즈 25-09 미국 채권 AA- 이상 액티브고요. 미국 채권에 투자하는 존속기한형 ETF라고 보시면 되고요. 미국채, 특수채, 회사채 등 다양한 미국 달러 표시 채권에 투자하는 active ETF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투자 유의사항 및 참고사항 항상 말씀드리지만 알아두셔야 되겠죠. 운용비용, 구성 종목 교체 등에 따라 지수성과와 운용성과 간의 괴리가 발생할 수 있고요. 기초지수 등 고유의 상품 구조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존속기한형 ETF 특성을 알아두셔야 되고요. 투자 시점의 YTM과 실현 수익률이 상이할 수 있고요. ETF 존속기한과 편입채권 만기 불일치로 운용성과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active ETF 특성도 아셔야 되는데 운용 능력에 따라 ETF 운용 성과가 달라질 수 있죠. 그리고 추적 오차가 크게 발생할 수 있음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환노출 ETF 특성도 아시면 될 것 같은데요. ETF 편입 자산에 대한 별도의 환헤지를 하지 않으므로 향후 환율 변동 위험에 노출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총부수 이외에요. 기초지수 사용료, 매매 비용, 회계감사 비용 등의 기타 비용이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음에 주의해야 되고요. 투자자 이해를 돕기 매일 납부자산 구성 내역 PDF를 체크단말기, 거래소 및 자산운용사 ETF 홈페이지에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기초비교지수 구성 방법 보시면요. 에이스 포스코그룹 포커스 ETF는 지수명 FN가이드 포스코 그룹 포커스 지수인데 산출기간은 FN가이드고요. 개요 보시면 포스코그룹 계열사의 95% 비중을 두는 지수고요. 포스코그룹과 사업 특성이 유사한 기업을 포함한 총 10개 기업에 구성하는 유니버스 보시면 공통기준, 유가증권 시장 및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보통주, 제외 기준은 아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포스코 유니버스, 포스코 계열사죠. 공정거래위원회가 발표하는 상호 출자 제한 기업 중 포스코그룹에 소속된 계열회사, 그리고 포스코 산업 유니버스, 포스코 유니버스가 포함된 한국표준산업분류, 세분류에 포함된 종목 중 당기순이익, 자본잠식 요건을 충족하는 그리고 편입 대상 종목 보면 1단계는 포스코 유니버스를 모두 지수 구성 종목으로 선정하고요. 2단계는 지수 구성 종목이 10종목이 될 때까지 포스코 유니버스는 시총, 상위 종목 순, 포스코 산업 유니버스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최대 한 종목씩 편입한다고 합니다. 구성 종목 수는 10종목이고요. 비중 결정 방식은 유니버스, 포스코 유니버스가 95%, 포스코 산업 유니버스가 5%, 세부 비중도 참고하시고요.
정기 변경은 이제 종목 변경, 정기 개편 통해 이제 연 2회 PR 산출 기준 1 참고하시고요. 이어서 에이스 일본 반도체 보시면 지수명 블룸버그 Japan Semiconductor Select Top 25 Price Return Index 기간 블룸버그 지수 개요는 일본 거래소에 상장된 반도체 기업 중 시가총액과 반도체 매출액을 고려해서 상위 25개 종목입니다. 유니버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편입 대상 종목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성 종목 수는 25종목, 비중 결정 방식은 동일 가중 방식, 정기 변경 연 2회 예정이고요. 3월, 9월 둘째 수요일입니다. 에이스 AI 반도체 포커스에 대해서 보시면 지수명은 FN가이드 AI 반도체 포커스 지수고요. 산출기간 FN가이드 지수 개요를 잠시 볼게요. 글로벌 반도체 시장 내 핵심 기술력을 보유한 한국 시장의 대표 반도체 종목을 압축 구성한 지수고요. 특히 AI 반도체 관련 핵심 기술력을 보유한 국내 반도체 종목 3개 종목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에 무려 75% 가중치를 부여한 포커스 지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니버스 보시면 유가증권 시장 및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종목 중 아래 요건을 충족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입 대상 종목은 종목 선정 기준 참고하시고요. 구성 종목 수는 20종목, 비중 결정 방식, 수정 동일 가중 방식, 단 세부 비중은 아래와 같다고 합니다. 정기 변경은 종목 변경 및 비중 변경, 연 4회, 3월, 6월, 9월, 12월 선물 옵션 만기일 기준으로 2영업일 뒤 변경된다고 하네요. 캡비율 보시면 단일 종목 비중 30% 초과 시 해당 종목 비중 25% 조정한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이어서 타이거 은행고배당 플러스 탑10입니다. 지수명은 FN가이드 은행고배당 플러스 탑10 지수, FN가이드죠. 산출기간. 유니버스는 유가증권 시장 및 코스닥 시장 상장 기업 중 아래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기업입니다. 참고하시고요. 편입 대상 종목은 아래 종목, 상위 10종목을 구성 종목으로, 섹터 요건, 배당 요건, 유가증권 시장. 그리고 구성 종목 수는 10종목, 비중 결정 방식은 현금, 배당금, 총 가중 방식, 정기 변경은 종목 변경 연 2회, 비중 조정은 연 2회 이루어지고요. 캡비율 15%, 증권보험 종목은 5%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히어로즈 25-09 미국 채권 AA- 이상 액티브인데요. 지수명 USD AA3 Above Select September 2025 Maturity Index입니다. 토탈 리턴 산출기간 블룸버그 Index Services Limited.
유니버스 볼게요. 미국채 발행 국가가 한국 또는 미국인 특수채 및 회사채로서 아래 조건 충족하는 신용등급, 발행장애, 영, 만기, 국가위험, 과세유형, 발행 조건 하시고요. 편입 대상 종목 유니버스를 충족하는 모든 종목, 구성 종목 수는 24종목으로 2023년 9월 30일 기준 결정 방식 시가총액 가중 방식이고 정기 변경은 매월 말 한다고 합니다. 기준일 산출 시간 참고하시고요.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인데요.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한국투자신탁운용, 미래에셋자산운용, 키움투자자산운용에서 신규 ETF를 내일 10월 17일 날 상장할 예정이고요. 에이스, 즉 한국투자신탁운용은 그룹 포커스, 일본 반도체, AI 반도체 상장하고, 그리고 미래에셋자산운용 타이거는 고배당 플러스 탑, 키움투자자산운용은 히어로즈 25-09 미국 채권 액티브 ETF에 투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이 이제 나왔죠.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해당 ETF들 좀 더 공부하셔서 도전해 보시길 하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 그리고 더욱 알찬 그런 방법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